건물로 들어가는 시민들이 자연스럽게 우산에 비닐 커버를 씌웁니다. 이용한 비닐 커버들은 바로 옆에 쌓여 넘치기 직전입니다. 지난 한 해 서울시 공공기관에서 사용된 비닐 커버는 30만 장에 달합니다. 대부분이 재활용되지 않고 소각됐습니다. 서울시는 이렇게 버려지는 일회용 비닐을 줄이기 위해 5월 1일부터 우산 비닐 커버 사용을 제한해 오고 있습니다. 우선 서울시 청사와 산하기관 등 공공기관에 적용했는데 18일 기준 25개 자치구 가운데 23개 자치구가 참여했습니다.
그동안 편리함 때문에 사실 우리가 비닐을 너무 이렇게 쉽게 쓰고 버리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게 참 환경적인 측면에서는 많은 좀 문제의 요인들이 돼서 뭐 정부 청사라든지 뭐 세종시라든지 이런 다른 타 공공기관으로도 지금 확산이 되고 있고.
시민들이 가장 먼저 체감한 곳은 서울교통공사에서 운영하는 1호선에서 8호선 지하철입니다. 비닐 커버가 없어 물 묻은 우산을 들고 지하철을 타야 했지만 취지에 공감한다는 분위기입니다.
집에서도 비닐을 아무 생각 없이 사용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게 세계적인 쓰레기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부터 내가 실천을 한다면 많이 환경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까지 공공기관이 아닌 곳에서는 비닐 커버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비닐 가격이 저렴한 데다 우산을 그냥 들고 들어왔을 때 바닥이 미끄러워지는 등의 불편이 있기 때문입니다. 비닐 커버를 대체할 만한 방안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젖은 우산 때문에 많이 옷이 젖고 서로 불쾌한 적이 많았거든요. 털어주는 뭐 장치를 하던가 그런 대안이 없는 이상은 계속 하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장마철이 한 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서울시립미술관은 건물 입구에 우산 보관대를 마련해 운영하고 서울시 역시 물기를 흡수하는 카펫을 설치하는 등 시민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민들은 우산을 구매할 때 제공되는 우산 주머니를 활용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다만 전문가들은 결국 가장 좋은 방법은 일회용 비닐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라며 종합 쇼핑몰, 병원, 영화관 같은 다중이용시설도 동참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tbs 김지희입니다.